경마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동입니다. 최근 상승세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기수 출신의 이준동입니다. 좋습니다. 최근 기세, 흐름, 모든 걸 잡고 있는 시점에 이번 주는 승부주간으로 들어갑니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서울, 부산, 제주 할 거 없이 이번 주 한 주간은 승부주간으로 신중하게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구월 십이일 금요경마 분석 방송 시간입니다. 자, 좋습니다. 음, 자신 있게 준비하고 있고 뭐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자, 배당에 관계없이 정확하게 이기는 경마 만들겠습니다. 자, 지난주도 좋았어요. 지난주 일 주차 결과인데 제주 경마부터 때렸죠. 예, 불생불사의 소나기 오십삼 점 사 배. 예, 그리고 하이라이트 서울 승부였죠. 서울 빙고의 금성여제 사십일 점 칠 배. 역시 부산이었죠. 최강 루이스의 원더 모카신 삼십일 점 오 배, 뭐 이십사 점 칠 배, 이십삼 점 사 배. 예, 저배당은 저배당대로, 중고배당은 중고배당대로, 예, 모든 적중을 이끌고 돌아왔습니다. 자, 이 주차 경마도 자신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주차 경마도 집중하면서 예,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자, 조금만 서둘러 주십시오. 예, 오늘 수요일도 예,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신다라면서 응원을 하겠다라면서 예, 문자 신청을 해주셨고요. 내일 목요일도 콜센터는 열려 있습니다. 예, 목요일도 예, 많은 신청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예, 구월 십이일 예, 부산 제주 예, 본격적으로 분석에 들어가는데요. 제주 경마는 제가 현장에서 오로지 집중을 합니다. 예, 현장에서 오로지 집중을 하는데 예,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아실 겁니다. 예, 이준동이가 제주 경마도 정확하게 알더라. 예, 오 경주, 육 경주에 집중을 좀 할게요.
예, 오 경주, 칠 경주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오 경주, 칠 경주, 예, 오, 육, 칠 여기에 집중을 좀 하겠습니다. 예, 웬만하면 제주경마는 제가 방송은 찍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언급만 드리겠습니다. 자, 분석에 앞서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부산 경마는 이 경주, 오 경주, 육 경주, 팔 경주. 예, 제주 경마 삼 경주, 오 경주, 육 경주입니다. 예, 오 경주, 육 경주에 집중을 좀 할게요. 예, 부산은 예, 이오육팔 메모하십시오. 제주는 삼오육 예, 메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분석에 들어가는데요. 자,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실전 경험은 없습니다만 주행심사나 새벽훈련 발걸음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사 번 금화 어댑트가 출전을 합니다. 잠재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전력이에요. 실전 바로 통할 수 있는 전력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즉시 전력감으로 사 번 금화 어댑트를 노려야 되고요. 여기에 육 번 금성입니다. 직전 데뷔전 인기 일 위를 모았던 상황이었습니다만, 자, 우리는 뒤로 돌렸죠. 예, 오아시스 영의 타이거 몬스터 복승식만 스무 배를 정확하게 제가 때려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금성을 노려야 됩니다. 예, 사 번, 육 번이 단통이 될 겁니다. 어, 한 두 배도 안 나올 상황인데 단통으로 들어가는 편성이 되겠고요. 여기에 복병마는 일 번 청춘은 자유가 어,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주행심사 이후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일 번 청춘은 자유를 한번 추천드려 보겠고요. 사 번, 육 번 단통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부산 이경주로 갑니다. 국산 육 등급 천육백 미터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일 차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예, 믿음이 있습니다. 확신이 있어요. 확신이. 자, 제가 여기도 예, 단통성으로 때릴 겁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여기도 제가 단통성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야, 도대체 왜 팔리는지 모르는 인기마가 출전합니다. 아마 현장 가면은 퍼펙트한 하이레벨 챔프킹 요 세 마리가 이제 예, 많은 인기를 모을 거고, 예, 그리고 이제 후차권에서 이제 다른 말들이 좀 가세를 할 텐데, 일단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예, 쌍복에 대한 자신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단통성으로 때릴 겁니다. 예, 가도 안 되는 인기마는 제가 꺾어내고, 예, 단통으로 바라보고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챙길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작정하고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부산 삼경주로 갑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어, 여기는 사 번 에이스선을 놓고 때립니다. 예, 직전에 우리가 한구라를 했던 말인데, 예, 이번에는 아예 놓고 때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칠 번 위닝트리가 휴양을 다녀온 전력인데 뭐 준비 자체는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선을 나갈 수 있는 두 마리를 한 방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 구 번 실버스톤이 훈련 강도를 끌어주면서 준비를 잘 끝마쳤고, 그리고 여기에 백팔 보온이 이제 각질 변경을 좀 시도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꿈틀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 폭탄 배당은 일 번 고스트 문이 폭탄 배당입니다. 터지면 일에서 터집니다. 예, 조창욱 기수가 배당을 요즘에 좀 터뜨리고 있죠. 거기서 우리가 또 잡아냈고요. 터지면 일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사 번, 칠 번을 인정하고 들어가자고요. 한 방을 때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타이거 어퍼컷, 얘는 왜 팔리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굉장히 많은 인기를 모을 예정인데, 에, 저는 이 말을 추천드릴 마음은 없습니다. 오 번 타이거 어퍼컷이 왜 팔리는지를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경마는 끝이 납니다. 사 번, 칠 번 쪽으로 한 방을 추천드립니다. 자, 부산 사경주로 갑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어, 여기는 순발력 빠른 말들이 많아요. 하늘폭풍, 타이거 몬스터, 그랜드모어. 요 세 마리가 이제 발주 이후에 에, 강하게 밀고 나올 예정인데 전개적인 부분에서는 경합이 불가피하거든요. 삼 번 압도적 넘버원의 전개가 유리합니다. 요 세 마리가 초반에 강하게 밀 때 편안하게 안쪽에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말이 압도적 넘버원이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순수 이제 순발력이나 상태는 십 번 그랜드 모어입니다. 뭐 외곽이라 하더라도 예, 순발력 자체가 빠르기 때문에 얘가 선행을 넘어갈 가능성이 커요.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다른 말들 육 번, 구 번이 앞선에서 움직인다라면 여기는 이제 육이 좀 불안하거든요. 타이거 몬스터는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안 될 이유는 없어요. 그렇다라고 뭐 다른 말이 되겠느냐? 다른 말도 크게 신경을 쓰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 압도적 넘버원이 결승선 라스트 직선 구간에서 싹 다 틈을 뚫고 나올 상황이고, 앞선에서 움직이는 말들 중에서 하나는 버틴다라고 평가를 하겠습니다. 삼을 중심으로 들어가는 편성이 맞습니다. 자, 부산 오경주로 갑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어, 상당한 혼전이죠. 순발력 빠른 말들도 많고, 예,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말들도 많습니다. 자, 여기도 중심에 대한 믿음은 있어요. 예.
자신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뛸 말이 아니다. 예, 이 오 등급에 있을 말이 아니다. 예, 그냥 상승세로 어, 상위군까지는 문제없다라고 자신하는 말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 중심을 잡고 움직이다 보니까 또 압축이 되더라고요. 불안한 인기마들이 많아요. 로맨스 블루, 예, 여기에 스키타이, 플렉스타, 뭐 미라주, 이런 말들이 다 순발력을 바탕으로 움직이거든요. 싹 다 무너질 말들이 많아요. 쉽게 얘기해서 삭제할 말들이 많습니다. 완전히 잘라내고 들어가는 만큼 집중하게, 집중력 있게 한번 승부를 보십시오. 중심에 대한 자신하는 믿음이 있고 후차권에서도 압축이 되는 상황이라면 때려야 됩니다. 어렵지 않게 준비했습니다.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하십시오. 자, 부산 육 경주로 갑니다. 국산 사 등급 천팔백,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한 번 더 강도를 올리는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최저 배당은 인정을 하기 싫습니다. 에, 슈퍼도문의 벌교 마술사의 대길 마번은 인정을 안 합니다. 에, 대길은 없다. 에, 대길을 인정하려고 제가 준비한 게 아닙니다. 에, 삼, 사의 대길은 추천을 드릴 마음이 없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놓고 때릴 중심이 존재하고, 네, 역시 후차권에서도 네, 정리가 끝나 있기 때문에 네, 상당히 좋아요. 네, 쉽게 얘기하면 중심에 대한 믿음은 따로 있습니다. 삼을 놓고 때릴 마음도 없고 사를 놓고 때릴 마음도 없어요. 뭐 이 둘 중에 좋게 본다라면 삼을 더 좋게 봅니다. 네, 일단 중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네, 여기서 한 번 더 강도를 올립니다. 네, 중심에 대한 믿음은 따로 있습니다. 작정하고 예, 중고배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집중을 부탁드립니다. 예, 어렵지 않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예, 여기서 한 번 더 강도를 올립니다.
자, 부산 칠 경주로 갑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여기는 뭐 주중부터 언급을 드렸다시피 구 번 월드 리스트캣이요. 예, 월드 리스트캣 따라가도 되는 전개가 가능하고 어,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예, 무시를 못합니다. 예, 구 번 월드 리스트캣을 좋게 보고 있고요. 어, 여기에 이제 예, 우리가 관심을 좀 가질 수 있는 전력으로는 어, 일단 일 번 세클로드가 일 번 게이트 이 점을 안고 있기 때문에 감량빨이라면 다실바라면 안 될 이유는 없고요. 여기 팔 번 레이스맨도 최근에 기세가 상당히 올라와 있어요. 단거리 천이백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게 사실이고요. 구 번 월드 리스트캣 역시 보여줄 걸음이 더 있는 전력입니다. 자, 요 세 마리를 좋게 보고 있는 편성이거든요. 다른 상대들보다는 요 세 마리를 좋게 보고 있고, 여기에 복병마는 육 번 블루스카이입니다. 네, 블루스카이가 복병이에요. 어, 제가 현장에서 한 번만 더 체크를 하고 네, 중심을 잡고 들어갈 겁니다. 어, 외곽에 있는 닥터 카레는 어, 이번에 컨디션적인 부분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어, 스마트 샤말도 마찬가지고 이츠 오케이 이런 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팔구 세 마리에 육 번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최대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경주 최대 메인 승부로 들어가는데요. 어, 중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네, 자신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얼레벌레 팔리는 인기마 완전히 잘라낼 거예요. 예, 뭐 최저배당까지도 형성을 하는데 여기는 잘라낼 말들이 너무도 많아요. 예, 도대체 왜 팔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싹 다 잘라내고 제가 때릴 거거든요. 예, 어렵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승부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최대 메인 승부를 예, 마지막 팔 경주로 준비했습니다. 예, 서둘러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남아서 한 구라 챙기십시오.
자, 구월 십이일 승부주간 일 일차입니다. 네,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자, 분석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네, 남아있는 시간 더 준비해서 현장에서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승부주간 일 일차 금요경마 부산과 제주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자, 많은 신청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